뭐해? 밥 달라고 밥.
어떡해.
밥 달라고 밥. 그게 네 일이잖아.
아, 뭐 식당이야.
앞으로 밥은 좀 알아서 챙겨 먹어. 나도 내 밥벌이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laughs> 뭐, 네가 네 밥벌이를 해? 무슨 수로 네가 네 밥벌이 할 건데?
엄마한테 아기 이불 만드는 법 배워서 온라인에서 팔 거야.
<laughs> 참. 야. 아, 야, 이거 장사를 아무나 하는 줄 아냐? 어? 장사가 그렇게 쉽고 돈이 잘 벌렸으면은 장모님도 이불 팔아서 부자 됐을 거 아니야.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사는 게 아니라. 너나 장모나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뭐?
참.
쓰레기다 진짜. 쓰레기, 인성 쓰레기.
1만?
오.
뭐야?
레터링 아이디어 완전 good! 이불 소재도 너무 좋고 예뻐요.
친구의 선물로 재구매하고 싶어요.
와.
제작 기간 얼마나 걸리나요? 빨리 받아보고 싶어요.
오, 잘 됐다. 오, 터졌어, 터졌어.
제가 만든 제품은 온라인에서 주부들의 입소문을 타며 큰 인기를 끌게 되었고 몇 년 후 그림자처럼 살던 제 삶에도 빛이 찾아와 상황은 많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낮잠 이불 30채 네, 날짜에 잘 맞춰서 준비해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젠 진짜 사업가 같아 보인다.
어쩌지? 나 오늘 어머님 생신 도무지 시간이 안 날 것 같은데 당신이 유리 데리고 좀 먼저 갔다 오면 안 될까?
뭐?
대신 어머님 용돈은 내가 챙겨드릴게.
통쾌해.
똑같이 갚아줬어.
용돈 좀 드릴게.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자.
받은 대로 돌려주셨네.
야, 월에 천씩 통장에 딱딱 꽂히니까 배는 게 없나 보다. 어? 됐고, 당신 원하는 만큼 돈 벌게 해줬으니까 이제 일 그만둬.
누가 돈 벌게 해줘.
뭐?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당신 본분에 충실하라고.
내 본분이 뭔데?
날 내조하는 게 네 본분이지. 어?
와.
아, 그래 뭐 나는 그렇다 쳐. 어? 아, 집에서 자기 말고 일에만 정신 팔려 있는 엄마를 보면은 애 정서에 얼마나 안 좋겠냐고.
당신 내조는 내가 질릴 만큼 했고 나 이 일 우리 유리를 위해서 하는 거야. 당신이 버는 그 돈으론 우리 유리 해주고 싶은 거 다 못 해주잖아.
아, 이제는 수입이 그딱인가 보다.
내 본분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당신 내조는 당신이 알아서 해. 내 외조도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잘한다.
와.
그렇게 제 능력을 갖춘 후 남편에게 당당히 맞설 수 있다는 것이 기뻤고 온라인 사업은 나날이 번창해 생각하지 못한 기회까지 찾아왔어요.
저 여자가 금메달리스트 금나무 와이프래.
네, 어머님.
너 기어코 남편이랑 애 팽개치고 밖으로 나돌겠다는 거니?
이건 일이고 진짜 흔치 않은 기회예요.
우리 금선수 한참 내조가 필요할 시기에 와이프가 돈 번다고 나돌아다니면 애가 운동에 집중할 수 있겠니? 성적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저 유리 아빠 내조만 10년 했어요. 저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제 꿈 찾아갈 거니까 저 막지 마세요, 어머님. 끊을게요.
오, 통쾌하다.